안녕하세요. 삼성라이온즈가 좋아서 유튜브하는 삼민호입니다. 작년 시즌 우리 팀에서 가장 뜨거웠던 선수 중 한 명은 단연코 최강삼성의 히어로 김영웅 선수였을 것입니다. 2023년까지는 백업 자원으로도 기회를 많이 받지 못하고 동기 이재현과 1년 선배 김현준이 뛰는 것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지만 2024 시즌 김영웅 선수는 팀의 주축 타자로 특히 4월, 5월 뜨거운 타격감을 보여주면서 삼성라이온즈 정규 시즌 2위를 만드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지금 스프링 캠프 연습 경기 김영웅 선수 모습이 보이지 않아서 걱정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저는 김영웅 선수가 곧 멋진 스윙으로 복귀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디데이 30에 맞게 김영웅 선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2024 시즌 김영웅 선수가 특별했던 이유는 팀 순위 경쟁의 가장 중요한 시즌 초반 괴물 같은 활약을 보이며 팀을 이끌었던 점입니다. 정규 시즌 전체를 보면 김영웅 선수는 동기 이재현이나 김지찬 선수보다는 아쉬운 활약을 보였습니다. 생각만큼 타격 지표가 좋지 않았으며 타율과 출루율은 아쉽죠. 하지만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시즌 초반인 4월, 5월 김영웅 선수는 팀 내 최고의 타자로 두 달 동안 무려 12홈런을 기록하면서 삼성의 영웅이었습니다. 작년 시즌 우리 팀의 시즌 전 평가는 절대 상위권이 아니었습니다. 타자들은 모두 어리거나 1군 활약이 미미한 선수들로 물음표였습니다. 하지만 작년 반전의 모습을 보였던 결정적 이유는 김영웅 선수를 시작으로 김헌곤, 이성규, 윤정빈 같은 타자들이 좋은 활약을 보이면서 삼성은 강팀으로 바뀌었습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작년 시즌 김영웅 선수는 특별했다 생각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김영웅 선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김영웅 선수는 뛰어난 장타력과 어느 상황에서라도 본인의 스윙을 유지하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컨택, 출루 부분에서는 아쉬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특히 타율 2할 5푼 1리로 작년 시즌 홈런 28개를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WRC 플러스 100이 안되는 기록을 보여주었습니다. 김영웅 선수의 컨택률은 67.6%, 스트라이크 존에 오는 공의 컨택률은 53.2%로 안 좋은 기록을 보입니다. 이재현의 컨택률인 82.9%에 비하면 매우 낮은 수치이고 컨택이 안 좋다는 이성규, 전병호와 비교해도 매우 낮은 수치입니다. 컨택이 낮은 타자에게는 높은 타율을 당연히 기대하기 어렵고 아무리 타구 속도가 빠르고 양질의 타구를 만들 수 있더라도 컨택률이 낮다면 좋은 타자로서 성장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김영웅 선수의 2024 시즌 삼진 개수는 155개로 리그 3위입니다. 매우 높은 편으로 삼진 개수를 줄여나갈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김영웅 선수의 컨택률에 대한 지적은 박진만, 이진영, 이대호 등 많은 코치들이 이야기했던 부분입니다.
김영웅 선수의 컨택률이 올라가면 어떻게 해야 할까 생각하지 맙시다. 제가 하고 싶은 본론은 사실 지금처럼만 해라입니다. 김영웅 선수는 아직 2003년생 22세의 나이로 어린 선수입니다. 그리고 1군에서 본격적으로 활약을 보여준 것은 작년 시즌이 처음입니다. 김영웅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은 공을 맞추기 급급한 것이 아닌 언제 어느 상황에도 본인의 스윙을 하기 때문에 좋은 타격을 보인 것입니다. 저는 올 시즌도 김영웅 선수가 눈치 안 보고 타격했으면 합니다. 그리고 김영웅 선수는 절대 컨택력이 떨어지는 타자가 아닙니다. 노시환, 박병호, 김재환, 양석환, 멀리 보면 강정호 선수까지 이 선수들의 타격에서 장점은 절대 컨택이 아닙니다. 어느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고 본인의 스윙을 하는 것이 장점이며 비록 전타석 삼진을 당했더라도 다음 타석 자신있게 스윙을 돌려 홈런을 만들어내는 타자들입니다. 저는 김영웅 선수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2024 시즌 타율 3할 5푼 6리, 홈런 40개를 쳤던 강정호 선수도 당시 컨택률이 75.3%, 스트라이크 존 안에 컨택률은 59.9%밖에 안 됩니다. 김영웅 선수뿐만 아니라 우리 팀 모든 타자들이 올 시즌도 힘차게 자기 스윙을 돌리면서 홈런이 팀이 되었으면 좋겠고, 야구에서 한 경기 안타 10개를 쳐도 1득점도 못하는 경우 많습니다. 하지만 홈런 1개를 치면 반드시 1점 이상 득점을 합니다. 작년 시즌 김영웅 선수의 28개의 홈런은 우리 팀 2위를 만들었던 큰 원동력 중 하나입니다. 25시즌 여전히 라이온즈파크에서 히어로 김영웅이 외쳐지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만 종초!